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여기 오니까 제가 옛날 제 스티커가 보입니다. 지금 기계 스위치는 켜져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상해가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상해가 한번 이상해가 불이 들어왔다면 제상이 끝나고 지금 이상해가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차단기는 전체 다 들어와 있고요. 한번 우선 리세트를 실외기 쪽부터 리세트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실외기는 경동 오마력이고요. 컴프레셔는 미시비시 오마력입니다. 미시비시 오마력이고요. 지금 압력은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유압이요, 저압하고 9kg 9kg, 고압도 약간 9kg 넘고요. 냉면은 이상 없는 것 같고, DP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DP 스위치 복귀 안 되고요. 유압보호 스위치, 유압보호 스위치가 들었습니다. 띡 했습니다. 유압보호 스위치가 띡 했고요. 한번 전기 쪽으로 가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펌프하고 팬이 붙었는데 안 돌죠? 안 돈다는 것은 전압을 한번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전압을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삼상 누전 차단기가 누전이 돼서 삼상 전기가 안 들어왔던 겁니다. 원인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따갔는데요. 그러면 누전이 됐다는 얘기니까 우선 절연 저항기부터 체크를 해서 절연 저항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 전기 다 저장 전기 내리고요. 절연 저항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콤프레셔 하니까 지금 이건가요? 67, 74, 79, 65 정도 나오고요. 히터는 2996, 3, 히터 0이네요. 히터 하나 0이고요. 0입니다. 히터가 0, 0. 하나는 지금 그러고요. 팬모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팬모터 941, 1000, 1000, 쿨러 300, 400, 1194, 300, 400. 결국은 보니까 제상이 끝날 무렵에 차단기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제상 히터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30, L20, L10 히터에서 그런 것 같고요. 컴프레셔는 지금 46, 70, 77 다시 재볼게요. 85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히터가 누전이 돼서 지금 보니까 히터 제상 타이머죠. 히터가 지금 보시면 제상이 끝나고 차단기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한번 올려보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